오늘 1절부터 5절 보면은 5절이잖아요. 5절인데 사사가 둘이나 나왔어요. 그리고 뭐가 좀 기록되어 있긴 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죠. 그냥 뭐 하다가 그냥 죽었어요. 뭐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5절 속에서 이제 1절 시작할 때 보면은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라고 나오죠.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아비멜렉과의 이제 차별을 나타내는 건데 이게 좀 중요합니다. 아비멜렉은 바로 앞장 9장에 나오는 인물이에요. 악한 자예요. 악한 자. 악한 자고 그 기드온 300용사의 아들 중에 한 명이에요. 몇 명의 아들이냐? 72명의 아들 중에 한 명. 그 아비멜렉이 왕이 되겠다고 기드온의 아들 70명을 아주 몰살해서 죽여버렸죠. 통치기간은 3년에 불과했지만 이 아비멜렉에 대한 기록이 사사기 9장에 걸쳐가지고 다 기록되어 있는 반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돌라 야일, 뭐 별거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사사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사사인데 두 사람의 행적은 둘이 합하면은 45년이나 돼요. 그런데 9절은 5구절밖에 없죠. 9절이 짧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아무 일이 없었어요. 1절부터 5절 읽으면서 누구나 생각되어지는 것은 평범하게 그지없네, 뭐 이렇게 하더니 뭐 장사되었네, 죽었네. 두 사사에 대한 특별한 업적은 정말 없습니다. 그렇다고 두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느냐? 1절 보면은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는 것은 이 기간 동안에 그 악한 자들, 뭐 어떤 악한 족속들이 항상 괴롭혔잖아요. 침범하지 못하고 구원을 확고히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두 사람 모두 사사가 되었어요. 이 말씀이 뜻하는 것은 사사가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들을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사사가 등장하긴 하는데 별 내용이 없고 뭐 사사가 죽었다, 장사되었다. 지극히 이거는 같은 의미지만 평안의 시기였다는 거예요. 정말 평안의 시기. 반면 앞에 사사기 9장에서는 아비멜렉이 불과 3년을 통치했지만 70명의 형제들을 죽이면서 또 거기에 또 미혹된 족속들이 가시나무잖아요. 가시나무. 가시나무 우리의 왕이 되소서, 왕이 되소서. 폭정, 배반, 살육, 진짜 암울하기 그지없는, 이게 진짜 사사시대지. 그런 시대예요. 정말 떠오르는 사사시대.
그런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두 사사 돌라 야일이 다스리는 동안에는 평안하였다라는 것은 이 시기에 하나님의 은혜의 시기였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픔, 곤비함, 상처 치유하시고 달래주는 시간을 평온과 평화의 시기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록할 게 없을 정도면은 우리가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죠. 정말 너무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뭐죠? 나의 삶을 이게 뭐 자서전으로 쓰면은 책 한 권으로 부족해. 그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고난이 많은 세월들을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쓰려면은 고난이 각자의 간증도 그 고난의 세월들을 적을 것 같으면은 너무나 힘든 많은 분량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평범하고 평화롭고 하나님께서 치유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다음 시간에 살펴볼 내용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하나님의 구원만 있었던, 평온만 있었던, 평화만 있었던, 이때 또 4절 보면은 번영도 있었어요. 번영도. 4절 사사 야일 시대거든요. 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보야일에 부르더라. 아멘. 사사 야일에게 30명의 아들이 있었대요. 그 아들들이 어린 나귀 30을 탔대요. 30명이 30을 탔으니까는 뭐 한 마리씩 타고 다녔던 거죠. 성읍 30을 가졌대요. 냄새가 좀 이게 뭔가 좀 이상하죠. 이게 아직 뭐 여기에 구체적으로 말씀은 안 나오지만 지금식으로 하면 그거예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타고 다니는 문화 아니었습니다. 말 타고 다니는 문화 아니었어요. 근데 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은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에 자동차가 하나 나왔어요. 뭐가 나왔죠? 포니. 포니 타고 다닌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30명이 포니 타고 다닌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30개를 다스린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그 시기에 야일의 아들들이 나귀를 탔다, 성읍을 소유했다. 이것은 일단 야일의 아들들만 보면은 상당한 부를 소유하였다, 높은 지위와 영화를 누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도 번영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별다른 게 없으니까는 이들이 뭐 나귀를 타고 뭐 성읍을 다스리고 이게 뭔가 찜찜한 건 있지만 그게 뭐 죄다 그럴 수 있는 내용들은 또 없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까는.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속으로만 대답하시면 됩니다. 부를 이룬 것이 죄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를 안 주시는 분이신가요? 성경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보세요. 누리라고 주셨어요. 죄 가운데 그것이 무너진 부분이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 하나예요. 높은 지위와 영화를 누리면은 우리는 항상 다 밑바닥에만 있어야 되나요? 그냥? 항상 이렇게 막 바닥에서만 길고 위에만 쳐다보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높은 자도 있고 낮은 자도 있지만 원래 주신 것은 높은 지위와 영화로움을 누리게 하는 거였어요. 경제적 번영, 뭐 가난하게 항상 살아야 되나요? 그냥 신발도 못 신고 맨날 맨발로 다녀야 되나요? 그거 아니죠. 경제적 번영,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런 걸 다 소유할 수도 있고 얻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사들 둘이나 세워주셨고 그들을 통하여서 구원의 시기를 주셨고 그 기간이 45년이나 되었습니다. 사사 야엘 30명의 아들들의 행적을 간단히 소개했지만 그 시대상을 엿볼 수가 있어요. 평온하고 평화로웠고 번영도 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빠진 게 뭐냐면은 신앙의 성장은 없었다는 거죠. 그냥 이게 문제예요. 우리도 누리지만 그 기간 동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목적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만 누렸다는 것이 좋은 시절 다 보냈습니다. 이제 1절부터 5절까지 아무 일도 없었어요. 좋은 시절 누렸습니다. 근데 6절 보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다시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신이 한두 개가 아니라 어디서 끌어모았는지 다 끌어모았어요. 이게 45년 동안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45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정말 주신 은혜가 있었어요. 평온과 평화와 번영은 이렇게 눈에 드러났잖아요. 근데 그 물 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느냐면은 이제 부패하고 있었던 거죠. 그것을 누리는 동안에 밑에서는 하나님을 떠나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높은 지위와 영화를 주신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누리는 은혜도 있지만 그 은사예요. 그거는. 왜 모든 사람이 높은 지위와 높은 데서 이렇게 영화함을 누리지 못하느냐? 누구에게나 누릴 수도 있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은사예요. 그걸 가진 사람들이 흘려보내라는 거였죠. 높아지면 어떻게 되죠? 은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는 은사예요. 더 겸손히 하나님 찾고 낮아져서 이웃사랑 실천을 위해서 내려보내는 겁니다. 부를 소유, 30성읍을 소유했어요. 부를 소유했잖아요. 이것도 은사예요. 흘려보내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언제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전도, 가난한 이웃을 섬기고 보살피는 것 어느 시대나 할 수 있지만 사실 평온하고 그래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있을 때 흘려보낼 수 있는 게 많아요. 근데 어려움의 시기가 있으면은 우리가 한번 코로나 시기 때 거쳤잖아요. 신앙 지키기가 정말 힘들어요. 내 신앙 지키기도 힘들어요. 이게. 주셨을 때 흘려보내는 겁니다. 주셨을 때 나누는 것이고 주셨을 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도 전하고 선교도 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겁니다. 정말 힘든 시기에는 진리 하나 사수하는 것도 너무너무 그것도 귀하지만 힘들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것은 우리에게 평안의 시기를 주신다면은 그때 하나님을 더욱 붙들고 내게 주신 평안과 내게 주신 은사들과 선물들과 은혜들을 흘려보내는 시간들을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죄성이 뭐냐면은 다들 그러고 싶죠. 저도 그러고 싶고 다들 그러고 싶은데 우리의 죄성이 얼마나 깊은지 우리가 거듭난 것 같은데 하나님 정말 붙드는 것 같은데 고난 가운데 정말 주님만 바라본 것 같은데 그 시기가 사라지게 되면은 이게 나태해지는 거죠. 이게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무뎌져요. 이게 무뎌져. 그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고난이 싫은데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들을 고난을 통해서 또한 징계를 통해서 채찍을 통해서 항상 깨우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주는 것은 평온과 평화의 시기 다음 6절에 그 앞에도 타락은 했지만 이렇게 많은 신들을 불러 모으진 않았던 것 같아요. 바알, 아스다롯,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 가나안 족속의 신이란 신들은 다 불러 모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 그리고 교회가 항상 어려운 시기지만 감사함으로 알고 이 시기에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성경 말씀 신구약의 모든 걸 압축하고 압축하면은 두 계명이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복음 흘려보내고 선교를 흘려보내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난한 이웃들도 구제하면서 그들의 영혼도 구원하기 때문에 흘려보내고 하나님 사랑은 받는 거잖아요. 이웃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우리 저와 우리 오직 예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